날짜 12월 28일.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의 찬양과 기도. 성경 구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에베소서 1:3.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치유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 모든 은혜를 주시는 주님이시여, 제 마음은 주님을 기다립니다. 저의 구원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옵니다. 주님은 저의 피난처, 저의 구세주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요새이시니 저의 소망은 주님께로부터 오므로 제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소망, 저의 영광이십니다. 저의 힘과 피난처는 주님께 있습니다. 제가 항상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제 마음을 쏟아 넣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위로이시며 인자하심이 주님의 것입니다. 제가 영원히 주님 앞에서 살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자비를 보여주소서. 주님은 온 땅 위에 높이 들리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신들보다 경외받으셔야 합니다. 주님은 제 생명을 보호하시고 재앙에서 저를 구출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전능하십니다. 온 땅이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거룩한 이름에 찬양을 부르게 하소서. 하늘이 주님의 의로움을 선언할 것입니다. 모든 나라가 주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은 하늘 위에 있습니다. 저의 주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